안녕하세요 꼬마VR을 맡은 할인입니다. 87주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사이클 매매 상황입니다. 이번 사이클에는 매매가 없었습니다. 현재 TQQQ 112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평단은 29.10이 달러이며 TQQQ 평가금은 7319.2달러입니다. 이번 사이클에는 매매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마지막 풀은 1140.58달러가 되었습니다. 기존 풀에 100달러가 추가되어 1,240.58달러로 새로운 사이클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vr 계좌 총액은 8,559.78달러이고 투자금은 4,500달러입니다. 수익률은 플러스 90.22%이고 수익금은 플러스 4,059.78달러입니다. 다음 v 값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평가금위는 7,319.20달러 직전 부위는 6,770.2달러, 마지막 풀은 1,140.58달러였습니다. 세 적립금은 100달러이고, 기울기지는 10일로 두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부인은 7,056.67달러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최소값은 5,998.17달러, 최대값은 8,115.17달러가 되었습니다. 아래 그래프로 평가금과 최대 최소 밴드를 같이 표현하였습니다. 이번 주차 지정가 예약매수점입니다. 2주 기간 동안 2개씩을 잔량주문으로 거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차 지정가 예약매도점입니다. 같은 기간에 2개씩을 잔량주문으로 거시면 되겠습니다. 캡처가 필요하신 분을 위해 매수점과 매도점을 한 화면에 담았습니다. 주말 동안 계좌에 100달러를 추가하시고 매수매도를 2주치씩 걸어주세요. 그리고 2주 동안 일상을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할인이었습니다.